2001년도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11월에 신동엽이 뭐길래 방송사의 신동엽 모시기 난리 법석이라는 기사가 떴을 정도로 신동엽 원톱 시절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저기 신동엽 씨가 지금 이제 유재석 씨라든지 강호동 씨가 이렇게 고가의 출연료를 받는데 아주 절대적인 공헌한 분이에요.
아, 신동엽 씨가 먼저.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해가지고 출연료를 계속 올렸거든. 아, 진짜 대단한 분이야. 그래서 그나마 내가 입에 풀칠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유재석, 강호동을 바라보는 본인의 시각, 그 시선은 어때요?
솔직히 너무 대단하고, 그리고 부럽고,
약간 울컥하는 것 같은데? 울컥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뭐, 에이, 참나.
눈물 약간 그 써가지고.
이거 한번 털고 와야 돼.
예전에 그 시트콤 코끼리라는 거 있었잖아요, 작품.
선현 PD가 연출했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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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코끼리에 이제 그 형수님이 이제 담당 PD로 계실 때 신동엽 씨한테 이제 부탁을 했어요.
네?
이제 카메오로 한 번만 좀 여보 한 번만 나와줘.
어?
이랬는데 오히려 그 회에 시청률이 더 떨어져가지고
예, 방해하지 마. 영감 떨어지니까. 실례. 영감보다 연료가 먼저 떨어졌네.
우리 오빠 막 갔나 봐. <laughs> 방송국 화장실에서 오열하고 있는 거를 누가 들었대요.
이거 진짜예요? 아, 진짜?
진짜, 야.
진짜로. 예.
화장실 울었어요?
정색을 하고, 아, 진짜입니다. 대부분 작가분들이 뭐 이렇게 하는데, 예, 진짜입니다.
예.
아, 진짜 화장실에서 오열을 하셨대요.
예, 진짜요? 근데 전반적으로 코끼리가 늘 안 나왔었어요. 네, 근데 그때 조금 미세하게 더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어렵게 나가가지고 참 생색도 별로 못 내고.
아.
참고로 저 스텝 지금 제본으로 하는데요.
안 나오는 거에 더 안 나왔어요.
나 저거 작가분 되게 마음에 안 드네.
그때, 예, 그때,
여기 큰 소리로 고딕체로 상승세였다는데 이렇게.
예, 그때 코끼리 상승세였다고 좀 더 치고 받을 수 있었다고 그때 얘기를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저 때문에 이제 한번 덜컥.
했네요.
화장실에서 누가 봤대요.
씁쓸하네요.
예.
예. 저희가 씁쓸한 사실 전문이에요. 예.
알죠?
여기서 훈훈한 얘기 할 생각 마세요. 예.
저는 1회 때부터 봤었고, 그다음에 또 지금 김국진 씨 중간에 투입됐을 때 봤었고, 그리고 중간에 뭐 다들 아시다시피 라디오스타가 황금어장에서 분리가 돼서 그 독자적으로 한 프로그램을 만들 때
아, 봤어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만들려고 시도한 적이 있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때 이제 담당 PD한테 같이 한번 합류할 생각 없냐 뭐 그런 제의도 받았어요. 근데 그만큼 제가 라디오스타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아니, 우리도 몰랐는데 그런 제의를 했었어요?
오.
아, 그럼 누굴 까내는 거야?
있었어요.
야, 그래가지고 신동엽 씨 들어오려고 해서 다시 들어왔구나, 황금어장으로 다시 우리가. 아.
뭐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천만다행이네요.
그러니까, 야. 한 명 날아갈 뻔했잖아.
야, 우리도 화장실 가서 오열할 뻔했네. 아이고.
우리 돈이 많았게, 돈이 많았게.
한 명 날아갈 뻔했네.
예.
야. 잘 들어라고.
뭐야? 그 멘트는 뭐예요?
아, 예.
아, 근데 매력적이에요. 라디오스타 진짜 매력적이에요.
아니, 근데 그때 이후로 그럼 본인의 어떤 그 개그감이 좀 떨어졌다고 생각하세요?
개그감이 떨어진 것보다 좀 비즈니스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았고. 근데 이 비즈니스를 시작하면서 웃음을 잃고 가족을 잃고 <laughs> 돈을 잃고
그렇죠.
마음고생 마음고생대로 하고 수명이 점점 단축되고. 네.
예.
사업을 시작하면서 최근 한 3년, 4년 동안 굉장히 많이 다운이 됐죠, 사실.
네, 맞아.
예, 근데 이제 지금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훌훌 털고 또 새로운 사업을. <laughs> 예.
아, 그렇지. 신발 사업.
진짜 진정한 비즈니스를 해보려고.
이제 기가 막힌 아이템으로 이제 잘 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뭐가 조금 안 맞아서 지금 계속해서 열심히 좀 개발하고 있고. 예.
280 있어요?
지금 이제 샘플 만드는 중이고. 예.
아니 근데 저 시행착오를 좀 하는 동안에 지금 유재석, 김용만 이 저기 이제 두 이제 저기가 이 알들이 지금 이제 재계약 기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예. 예, 예.
언제까지예요, 이분들이?
2년 남았죠?
뭐 한 1년 반 정도.
어허. 아니 용만 형이 카운터하고 있더라고.
아, 달력에다가 그거 하고 있는 거.
손가락 세고 있더라고. 그래서 그걸 알지. 그거에 대한 어떻게 뭐 보관이라도 뭐 그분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겠다.
그분들을 잡아두는 방법은 협박뿐이 없을 것 같아요.
그 당시 탁재훈 씨 같은 경우도 잘 나갔을 텐데 한번.
탁재훈 씨를 만났었죠.
여기 만났어요?
만났었죠.
그래요?
기억나죠?
아, 예, 예. 일식집에서.
예, 그래서 이제 최고의 또 그.
아, 최고였었죠.
대우를 해주면서.
그래서 이제 또 아주 맛있는 그 일식을 먹으면서 제가 앞으로 이렇게 회사를 차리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 멤버는 이렇게 있고 그 친한 사람들끼리 같은 분야에 있는 사람들끼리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뭐 형 생각은 어떨까?
너무 좋대.
진짜 용기를 다 북돋아주면서 다음 달에 딴 데랑 계약을
네, 맞아요. 예, 아, 이 형 아주.
제가 촉이 좀 좋거든요.
예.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닌 것 같아. 신동엽 씨 얘기하면서 남희석 씨 얘기가 가끔 나올 때가 있어요.
또 나왔어요, 이제.
예, 남희석 씨가 신동엽은 평생의 라이벌이다 라고 했는데 본인 생각은 어떠세요?
누가 그랬다?
남희석
씨. 에이. 훨씬 재밌고 저랑 또 이제 분야가 좀 다르고. 예.
맨 처음에 할 때 질려가지고 남희석 씨랑은 절대 프로그램 다시 안 하겠다고 했다고.
그런 적 있었어요?
아, 그래서 요즘 남희석 씨가 프로그램 이렇게 많이 안 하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 신동엽 씨가 힘써가지고?
남희석 씨랑 그때 함께 하면서 뭐 되게 재밌었고 즐거웠고.
근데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는 어떤 그 뭔가 저 배경이 있지 않습니까?
잘못된 기사입니다.
그럼 물을게요. 남희석 씨랑 프로그램을 할 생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왜요? 왜
그러냐? 지금 그냥 없다라는 거죠. 지금 제 생각이 그렇다라는 거죠. 그 당시에 뭐 그런 생각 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laughs> 갑자기 탁재훈 씨 얘기가 또 나와요. 탁재훈 씨 지각하는 것 때문에 남희석 씨랑 의절할 뻔했다고. <laughs> 그런 적 있어요?
야, 그래도 작가분이 이렇게 우회적으로 표현했는데 남희석 씨한테 맞을 뻔한 적이 있어요.
돌아갔지.
맞을 뻔한.
남희석 씨가 하는 프로그램에 이제 저희가 게스트로 이제 나갔어야 되는데 탁재훈 씨가 2시간 반 동안 안 왔어요.
2시간 반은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남희석 씨가 폭발을 한 거죠.
아, 열받아가지고.
하도 지각하면 사람이 이렇게 욱할 때 있잖아요.
에이, 무슨 소리야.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럼 남희석 씨랑 프로그램 할 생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거 즐거운 나이지.
참 이 하모니카 보면 여러 가지 추억이 많습니다.
몇 호선에 계셨죠? 예?
최양이랑 같이.
2호선에 계셨나 옛날에?
제가 하모니카 그때 한참 빠져서 부를 때 정말 그때 심취해서 하모니카 부를 때 제 옥수수가 빠지는지 모르고 불렀던 때가 있었어요.
옥수수 이 형도 잘 빠뜨리는데.
하모니카 진짜 동전 진짜 쓸어 담았죠.
다 챙겨오면 춤추셔도 되고요.
네.
이게 있잖아요.
야,
실제로 보면 진짜 웃겨요.
저는 뭐 사랑한다는 얘기도 말로 안 했었어요. 이러면 뭐 알아서 다 알아.
이러면?
예. 제가 지금 뭐라 하는지 하모니카로 뭐라고 표현하는지 한번 알아봤어요.
들어볼게요.
뭐예요?
나가요. 예.
아니 진짜 맞개그야.
거의
MC 와서 살아났어. 그죠?
맞개그는 따를 자가 없어요.
그렇죠. 정말 마구리야. 아.
뭐라는 거야?
멍 때리나. 김진 씨.
형한테 하는 얘기였어요.
나한테 하는 얘기였어요.
예, 이거.
뭐예요?
요즘 골프 치세요. 잘 모르겠죠?
잘 모르겠는데.
덕지 마라!
하모니카 개그 1인자야. 하모니카 개그 창시자야. 창시자야. 아, 천재야.
오빠 밴드는 다 즉흥해서 연주
형, 다음번에 저기 하모니카 연주할 때 좀 선글라스 껴요. 그럼 더 멋있을 것 같아.
지금도 잘 보이는데.
자, 다음 우리 오빠 밴드분들이 고르신 노래는 어떤 곡인지.
네, 이건 누구 노래죠?
네.
원래 탐 존스 노래인데.
아니, 근데 이 노래.
이 노래가 옛날에 탐 존슨이 옛날에
아니, 상징성이 있죠? 탐 존스. 존슨이 아니야. 존슨은 저기 탐 존스의 존스.
제가 옛날에 어디 외국을 가갖고 이 밴드가 이 노래를 하는 걸 봤는데 굉장히 신이 나더라고요. 필리핀 밴드가 이걸 하는 걸 봤는데 와우 뭐 고타마키 또또 빠마띠 필리핀 말로 이렇게 하는 걸 들었는데 굉장히 신이 나고 나도 꼭 우리가 밴드를 꼭 하면은 내가 밴드를 하면 꼭 이 노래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어려운데, 근데 연주가.
근데 이 섹스밤이 제목만 보면 금지곡일 것 같은데 가사 내용이 뭐예요?
글쎄요, 이건 제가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이건 연구 안 해왔구나.
이게 제가 동현이 아빠로서 이거는 차마 제가 얘기하기 좀 그렇습니다.
그래 이게 어떤 내용이 좀 그런가요?
이게 금지곡도 아니고 그냥 다 나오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이게 성폭탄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해석을 그렇게 해주시면 어떡해요?
아니, 그냥 그대로 해석하면 되잖아요. 직역하면 이렇지 않습니까?
아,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그렇게 선곡했는데 이걸 그렇게 직역해주면 어떡해요?
아니, 그러니까 직역하면 그렇다는 얘기죠.
육체팝이죠.
그래. 이게 아니, 그러니까 내 얘기 맞잖아요.
그럼요. 아, 저렇게 해주셔야죠.
나를 정확하게 겨냥하고 쏴줘요.
눈빛을 한번 딱 쏴달라는 거죠.
그래, 이게 아주 노망 났어.
아니 그럼 저 지금 거의 다 대개가 거의 유부남 분들이잖아요. 아내가 가장 섹시하다고 느껴질 때. 이런 거는 사실은 뭐 중요한 질문입니다. 예.
저는 일단 아침에 딱 눈을 떴을 때 제 옆자리에서 이렇게 자잖아요.
또 지어낸다. 이게 인트로가 구차해. 뭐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야, 누가
아니, 근데
그냥 던져.
그래서
그냥 던져.
이 자는 포즈가 너무 섹시해요.
신작가 오늘은 어떤 내용이야?
이렇게 이렇게 안 자고 이렇게 약간 다리를 오므린 상태에서 이렇게 볼 때 저는 항상 이제 엉덩이를 톡톡 치면서 예, 이렇게 잠을 깨우곤 하죠.
자는 자세.
잠 깨우곤 하죠.
우리 아내가 가장 섹시할 때, 우리 형수님.
아, 섹시할 때 눈치챘을 때.
아, 그럴 때 있죠. 어? 당신 뭐야? 뭐 이런 때.
그래서 자꾸 비밀을 자꾸 만드는 거예요?
아, 자꾸만 섹시한 모습을 보고 싶어서.
보려고 그래서 비밀
그래서 거짓말하고 비밀을 만들고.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영석 씨는?
전 항상 anytime anywhere.
괜히 물어봤다.
근데 이제 그 둘이 있는데 문 잠그고 목욕할 때.
아, 그 문을 따고 싶은.
문을 열고 해도 되는데.
어떤 분은 밖에서 잠그고
아니야, 진짜 밖에 잠그고 고릴라를 내리죠.
다시 태어나도 지금 아내하고 결혼할 건가요?
이야, 이거 정말.
다시 태어나도?
야, 왜 하필이면 이 질문을 김국진 씨가 하는지.
아니, 김국진 씨가 이 질문에 대해서 가장 자유롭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합니까? 안 하죠.
딴 분도 얘기 들어보고.
아, 이거 봐. 난 안 해요. 우리 집사람도 안 한다.
아, 예전부터 맞아.
난 안 해요.
이영석 씨는?
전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 결혼 아예 안 하든가 다시 산다면 살 것 같아.
야, 왜 피해가는
제가 하려고 말 바꾸는구만.
속상하게 생각하고 왜 그래요?
자, 탁재훈 씨. 안 하죠?
아, 저는 하모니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요.
뭐예요?
진짜 진정 음악을 아시는 분이라면 제 뜻을
아, 저 뭔데요? 뭔데요? 아, 뭔데요?
아니, 밝혀주고는 가셔야죠.
그게 모르는 시청자분들에게.
둘 중에 하나겠죠. 안 해요 혹은 또 해요.
야, 우리 신동엽 씨는?
신동엽 씨는.
아, 집사람이 다시 태어나서 PD만 안 한다면 다시 합니다.
음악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안 해요. <laughs> 이거 확실하게 제가 표현할 수 있어요.
아, PD만 안 한다면. 네.
아, 잠깐만요.
네.
나중에 대답한다 그랬거든요, 윤종신 씨가.
그래.
아,
묻어가요. 그냥 안 한다고 그래도 괜찮아요.
저는 이게 다음 주에 만날 수가 있을까? 아이. 안 만나길 빕니다.
그게
안 마주치길 빕니다. 예, 예.
자, 라디오스타 공식 질문 신동엽 씨.
네. 신동엽에게 PD란?
PD란 저승사자.
아, 저승사자다.
잘못한 거 없는데도 이렇게 보면은 오빠 이러면 갑자기 깜짝 놀라고 뭐.
네. 탁재훈에게 하모니카란?
제 옥수수와도 같은 겁니다. 아니 너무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치과 갖고 이걸 여기다 박으려고 했어요.
철갑상어 같은데요.
자, 음악이란?
음악은
잠깐 돈벌이 수단이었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네, 돈벌이 수단 맞네.
깁니다.
그거 맞아요.